천유만변은 중국어에서 매우 다양하고 복잡한 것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이 한자어는 천이 천을 의미하고 유는 어두운 곳이나 깊숙한 곳을 의미하며 만은 많은 것을 의미하고 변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천유만변은 매우 다양하고 다채로운 변화를 가진 것을 뜻합니다. 이와 관련된 재미있는 이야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옛날 중국에는 한 번에 1000개의 얼굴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한순간에 1000개의 다른 얼굴로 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천유만변이라고 불렀습니다. 또한 천유만변은 예술작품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중국 전통 미술에서는 천유만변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 다양한 색상과 문양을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의 전통자수인 수놓은 미인은 천유만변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다양한 실의 색상과 문양을 사용하여 미인의 아름다움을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천유만변은 자연현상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자어로 천지만물이라고 하는데 이는 천유만변의 다양한 변화를 통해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것입니다. 실제로 자연에서는 하늘의 색상 변화, 계절의 변화, 물결의 파도 등 다양한 변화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천유만변은 우리 주변의 많은 것들이 가진 다양성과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자어의 뜻을 넘어서 우리의 삶과 예술, 자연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아름다운 표현입니다.